리니지 업데이트가 하나 있습니다. 지금 오늘 난리 났어요. 지금 온 김에 리니지 업데이트를 한번 봅시다. 테스트에 업데이트가 하나 있습니다. 4월 8일 클래스 케어 외 업데이트 안내. 아, 답답합니다 지금. 일단 클래스 케어가 됐죠. 군주 다크엘프 클래스의 기본 스탯이 재분배되었습니다. 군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con 20을 못 찍었잖아요. 근데 찍을 수 있게 됐나봐. 그래가지고 카리스마가 원래 13인데 기본 스탯이죠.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뺄 수가 없는 건데 여기서 2를 뺐어요. 빼가지고 추가 포인트가 11포인트 됐습니다. 원래 9포인트에서. 그래가지고 그 군주도 con 20을 찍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다크엘프도 마찬가지입니다. 다크엘프도 카리스마 여기 8포인트가 있었는데 여기서 1포인트를 빼고 카리스마 7포인트를 주면서 추가 포인트가 8포인트로, 그리고 con 20부터 시작이 가능하도록. 다크엘프가 피가 너무 없으니까 이게 패치를 한 것 같아요. 모든 캐릭이 다 똑같아. 스킬만 다르고 다 똑같습니다 이제. 그리고 군주 다크엘프 클래스 기본 스탯이 재분배됨에 따라 공격형, 혼합형, 방어형 설정의 스탯이 변경되어 있습니다. 그냥 공격형은 힘 20, 그리고 혼합형은 반반, con하고 힘하고, 그리고 방어형은 con 20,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3개의 이제 프리셋이 있는데 이 3개밖에 이제 안 써요. <laughs> 다 이거 쓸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다크엘프도 마찬가지로 힘 20, 힘 18, 그 다음에 con 20 이렇게 해가지고 이 3개 중에 하나 선택할 수 있다는 거. 군주, 요정, 다크엘프, 용기사, 환술사 레벨업 시 상승되는 최대 HP가 증가되었습니다. 요거는 지금 군주, 요정, 다크엘프, 용기사, 환술사 이 캐릭들이 만피가 적어요. 만피가 적은 이유가 뭐냐면은 그냥 레벨업 할 때 HP가 적게 올라가서 그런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그래가지고 이걸 좀 보완을 했어요. 군주, 용기사, 전사의 기본 PVP 데미지 reduction 효과가 증가됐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고 군주, 용기사하고 전사는 모르겠는데 군주, 용기사는 확실히 PVP 리덕이 낮죠? 근데 이게 좀 증가를 했대요. 일부 클래스의 스킬이 개선 변경되었습니다. 군주 Glowing Weapon, Shining Shield, Brave Mental이 25에서 20으로 MP 소모가 감소됐고, 엠파이어가 최소 스턴 시간이 증가했답니다. 한 번 걸리면은 찍턴이 좀 증가를 했나봐. 얼마나 증가했으려나? 한 1초만 증가해도 대박이긴 한데. <laughs> Shining Armor Majesty passive 스킬로 변경이 됐고, 용기사 포스레이어는 개별 쿨 타임 적용됩니다. 썬더 그랩은 적중 시 기본 데미지가 증가했고, 램페이지는 최대 발동 확률이 상승했고 레벨에 따른 확률도 상승했습니다. 레벨에 따른 확률이 상승했다는 게 원래 적용 안 됐던 건가? 원래 적용이 됐는데 그냥 확률을 좀 더 올려주는 거겠죠? 예, 레벨이 올라가면 당연히 좀 잘 들어가요, 스킬이. 그다음에 전사의 토마호크 결정체 소모량이 30으로 감소했죠. 파워 그립 여기도 소모량이 감소했습니다. 15로. 타이탄 락, 매직, 라이징, 블릿 이것도 결정체 소모량이 5로 감소했습니다. 버서크 스킬 쿨 타임이 감소를 했고 기간틱 패시브 스킬로 변경이 됐습니다. 야, 이거 패시브로 바뀌었다고? <laughs> 오, 좋아 좋아. 아, 이거 좋다. 이것도. 환술사 마인드 브레이크 피격 대상의 마나 소진량이 증가했습니다. 환술사도 좀 좋아졌네요. 기사만 쏙 빠졌어요. 지금 여기 보면 각 격수계열 다 나왔는데 기사만 빠졌습니다. 군주 클래스 신규 스킬이 추가되었습니다. Empire Overlord, 이거 패시브로 80레벨을 배울 수 있는 겁니다. Empire stun 시간이 증가하고 스턴 걸린 대상이 DG10 buff를 받게 됩니다. DG-10. 이 근거리 회피 마이너스 10 떨어진다는 얘기죠. Empire Overlord에다가 여기 Empire 시간 증가했으니까 대박이네. 군주 떡상했네. 군주를 왜 키우는 거야? 왜 이렇게 자꾸 군주를 키워주는 거지? 군주는 싸우는 캐릭이 아닌데 왜 자꾸 싸우게 만들어? 신규 스킬 마법서 Empire Overlord, Empire Overlord 소생이 추가되었습니다. 획득처는 데몬하고 스텔라리아, 린드비오리 이렇게 나오고, 그 외에 사신의 반지 착용 가능 클래스가 추가되었습니다. 착용 가능은 다크엘프 용기사 전사. 기사단의 단검, 기사단의 chainsword, 기사단의 방어 옵션이 조정됐습니다. 이게 지금 저는 가장 좀 거시기 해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기사단 세트가 하향됐습니다. 여기서 지금 하향돼가지고 기사단 단검에 콘 1이 추가가 되고, 그 다음에 비손상이 손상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언데드 추가 데미지가 삭제됐고, 이것 때문에 기사단 단검을 쓰는 거였는데 이게 손상으로 바뀌고 언데드 추타가 떨어지면서 이 기사단 단검을 이제 쓸 수가 없네요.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5단이 이제 또 다시 필요해졌습니다. 이제 물론 뭐 검사 클래스는 필요 없겠지만 일단 기사 클래스는 일단 사냥용으로 5단이 필요하게 됐네요. 이제 자동 사무실도 마찬가지고. 기사단의 chainsword, 이것도 콘 1이 추가되고 데미지는 22에서 21인데 데미지가 18에서 16으로 떨어졌죠. 그리고 기사단의 투구가 AC가 2로 떨어졌고 MR도 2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기사단의 장갑, 기사단의 부츠, 기사단의 각반, 이것도 리덕 1 감소가 되는 게 삭제가 됐죠. 그리고 MR2가 추가됐고 기사단의 망토도 AC가 1이 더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기사단의 판금 갑옷이 리덕 1이 또 삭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AC도 떨어지고 MR도 떨어지고, 기사단의 가죽 갑옷도 리덕 1이 삭제가 되고 AC가 1이 떨어지고 MR2가 추가됐죠. 기사단의 노브도 AC가 떨어졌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기사단 장비를 다들 착용하고 있잖아요. 결국 공짜로 쓸 수 있잖아. 근데 이거를 다 하향시켜 놨죠. 그리고 더군다나 무기까지 하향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거 가지고는 사냥이 더 힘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지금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기사단 장비에 그 다음에 악세만 6짜리 이상 끼면은 사냥 충분히 가능하다고 얘기했는데, 이제는 이러다 보면 리덕이 너무 많이 떨어지잖아. 리덕이 뭐 한 4 이상 떨어지니까 장갑 부츠 각반에 1 떨어지지, 갑옷에 1 떨어지지, 4 떨어지잖아 리덕만. 그리고 AC도 그만큼 떨어지고 사냥이 힘들어졌어요. 그러면 기사단 장비를 안 쓰면은 얘는 그냥 말섬용으로만 쓸 수 있나봐. 그럼 사냥용으로는 뭘 써야 되나? 리덕 사면은 거의 데스 인형급이거든요. 데스 인형 리덕 5잖아요. 데스 인형 하나가 사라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방어력 면에서. 그러면 거의 사냥이 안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사냥은 돼요. 뭐가 문제냐면 돈이 안 벌리는 거야. 데스 인형이 있는 거고 없는 거고 차이가 엄청나요. 데스 인형이 물론 몹을 빨리 잡기도 하지만 그 리덕 때문에 확실히 물약값이 계속 한 24시간 돌리다 보면은 물약값 차이가 많이 나요. 매일매일 차이가 많이 나는데 이제 기사단 장비 리덕 다 빼놔가지고 지금 이 얘기는 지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냥 이제는 장비를 좀 팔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 영패처럼 이 기사단의 이것보다 좀 상위 옵션 장비를 팔려고 하는 거 아닌가 좀 싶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은 좀 그래요. 그러니까 영웅 패키지는 항상 기간제가 있잖아요. 기간제가 있는데 영구 아이템으로 해가지고 뭐 하나 또 출시하려는 거 아닌가. 첫 번째는 이제 그런 거고, 영구 아이템으로 그냥 기사단 공짜로 줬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냥 싸게 돈 10,000원이라도 영구 장비로 해가지고 그냥 하나 팔려는 거 아닌가. 첫 번째 드는 생각은 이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드는 생각은 지금 뽑기로 장비가 지금 없잖아요. 우리가 지금 뽑기를 하는 게 다 그 상위 아이템만 뽑잖아. 보면은 막 7짜리 악세, 그리고 뭐 나이트발드의 양손검 뭐 이런 거 다 상위 아이템만 뽑는데 지금 이런 것들을 또 추가로 또 집어넣으려는 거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유물에서 돈 이제 많은 사람들은 상위 아이템을 뽑을 테고, 싸게 저렴하게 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옵션 좋게, 예를 들면은 기사단의 투구인데 막 9짜리인 거지. 이제 이름이 기사단의 투구가 아니라 그냥 뭐 예를 들면은 뭐 뽑기 투구 해가지고 인챈트 9, 9짜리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뭐 뽑기 단검 해가지고 뭐 10짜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낮은 등급의 무기를 또 하나 좀 늘려는 거 아닌가 뽑기에. 일단은 지금 이거 쓰면은 차이가 많이 날 거야 아마. 확 떨어지잖아 방어력이. 물론 이걸 입지는 않아, 사람들이 입고 있지는 않은데 캐릭터를 여러 개 돌리는 사람들은 입고 있을 수도 있어. 특히 자동 사무실.
자동사무실은 다 이걸 입고 있죠. 이걸 입고 있는데 일단 무기에는 영향을 안 받을 겁니다. 기사단의 단검은. 왜냐면 다 검사하니까. 근데 문제는 이 방어구지. 이 방어구가 갑자기 이제 아덴이 확 안 벌릴 거란 말이야. 물약을 조금 더 쓰니까. 둘 중에 하나 같아요. 뽑기로 내놓던지 아니면 조금 판매를 하든지. 가지고 그냥 한번 팔고 땡인 거지. 그냥 뭐 한 돈 10,000원에 한번 쫙 팔고 그냥 끝. 맨시는 그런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그걸 이제 판도라 상자에 계속 올려놓는 거지. 입을 사람 이거 입어라, 저렴하게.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지금 단톡방에서도 지금 뭐 여러저런 얘기가 나오는데 거시기 하네요. 어쨌든 이걸로 인해 가지고 일단 5단이 좀 필요하게 됐습니다. 지금 5단이 한 2800 하는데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일단 이걸 다 버려야 될 것 같으니까. 그리고 여기 장비들은 원래 잘 안 쓰니까 어차피 게임을 계속 하면 안 씁니다. 안 쓰는데 이제 나 같은 경우도 기사단 쓰고 있거든. 뭐 신료판 그런 거. 얘를 낮추고 신료판 이런 걸 또 그냥 팔 수도 있겠네. 아니면 새로운 장비 안 만들고 그냥 기존에 있는 거 영패, 그 신료판이나 이런 것들, 그런 거를 계속 팔기 위한 방편일 수도 있어요. 영구 사용하는 게 아니라 기간제로 막 석 달 쓰고 또 다시 사야 되고 또 석 달 쓰고 다시 사야 되고 뭐 이런 방식으로 해야 할지도 몰라. 영패를 아예 고정으로 그냥 놔둬가지고. 그거밖에 없네요. 기사단을 변경시킬 이유가 전혀 없는데 이걸 왜 변경시켰는지 모르겠어요. 도저히 그쪽으로밖에 머리가 안 돌아갑니다. 어쨌든 리니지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리니지 업데이트는 끝!